2023학년 11월 20날 월요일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113쪽에 영어 문장 읽어봅니다. TV 프로그램에 관해서라면 When it comes to TV programs, 제가 좋아하는 종류의 쇼들은 My favorite types of the shows 입니다. Are 범죄 드라마들입니다. Crime dramas. 저는 아마도 밤샐 수 있을 듯합니다. I could probably stay up all night. 보면서요. CSI 에피소드를 Watching episodes of CSI. 저는 흠뻑 빠져 있습니다. 그 쇼에. I'm hooked on the show. 그리고 and 저는 기쁩니다. I'm glad. 그것이 되어 있는 거요. 대단히 많은 번외편 연속물들로. Have been so many spin-off series. 그것 범죄 드라마들에 대해서 The thing about crime dramas 제가 발견한 호감 있는 that I find appealing that 이하입니다. Is that they tell an 그들이 말합니다. They tell 재미있는 이야기 an interesting story 그리고 and 가지고 있습니다. Have 대단히 깊은 것 a lot of that. 그들은 입니다. They are 반대편입니다. They are the opposite. 코미디 쇼들의 of comedy shows 그리고 그것은 만들지 않습니다. Which don't make 당신을 생각하게 you think. 범죄 드라마들은 집중합니다. Crime dramas focus on 심리에 the psychology 범죄들 그리고 범죄자들 그리고 경찰 of criminals and police 그리고 and 무엇이 동기부여하는가를 그들에게 what motivates them 이것은 또한 매력적입니다. It is also fascinating. 보는 것, to see 빛나는 기술들을 The brilliant techniques. 조사관들이 사용하는 the investigators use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to solve crimes. 그들은 해야 합니다. They have to. 창조적이어야 합니다. Be creative. 그리고 and 지각적이어야 합니다. Perceptive. 그 일이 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get the job done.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 범죄 드라마들이 are crime dramas are 생각을 자아내게 한다 할지라도 thought-provoking 그들은 항상 사실적인 것은 아닙니다. They are not always realistic. 저는 기사들을 읽습니다. I read an article. 그곳에서 in which 범죄 전문가는 형사는 a crime detective 말했습니다. Said 이것은 보통 소요된다고. It often takes 몇 달에서 몇 년, 몇 달 또는 몇 년. Months or years. 사건을 해결하는데 to solve a case. 그리고 and 그 몇몇의 사건은 some cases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Are never solved. 만약 그것이 보여주는 것이 더 사실적이라면 if the shows were more realistic 그러나 however 그들은 일 겁니다. They would be 덜 흥미로울 겁니다. Less exciting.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읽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조금 더 찬찬하게 분석적으로 읽어봤습니다. 일부와 다른 점은 해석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모든 게 사실적인 건 아니다. 항상 사실적인 건 아니다. 해서 사실적이지는 않다 해서 는자를 추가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다다음 그 마지막에서 윗문장 보시면 저는 기사를 읽는데 그죠? 그 기사를 읽는데 그 곳에서 그 기사에서 봤는데 형사들이 그 범죄 형사들이 말했다 하면서 이것이 보통은 소요된다. 몇 달 또는 몇 년. 그죠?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소요되는 게 뭐냐면 그 사건을 해결하는 데거든요. 그리고 문장이 끝나요. 여기서 문장이 끝나는데 and가 있고 그리고 몇몇의 사건들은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새롭게 and가 붙어서 대등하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아, 이게 콤마가 있고 and가 있는 거 보니까 목적어가 아니고 이게 문장이 새롭게 시작되는 거 이렇게 봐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제가 정정했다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하루에 읽고 또 다 외운 다음에 첨삭까지 하는 건 너무 조금 일정상에 무리가 있었던 것 같아서 이제는 이틀에 나눠서 외우고 또 두 번의 첨삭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 template을 가지고 speaking으로 외우고 또 두 번의 첨삭하는 거를 3, 4부 내용을 1, 2부로 옮겨서 해보도록 해봅시다. 괜찮죠? 이렇게 새벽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바쁜 걸음으로 아침을 보내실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저도 새벽까지 이렇게 뜬 눈으로 이 원고를 다시 읽고 있으려니 마음이 새롭습니다. 영어 공부가 저한테는 되게 무거운 일인데 언젠간 조금 가벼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